안녕하세요, 칭구리입니다. 네, 이번에는 제가 탈로스 법칙의 ABC 스테이지에 남아있는 숨겨진 스테이지를 찾아 떠나는 그 마지막 영상인데요. 제가 B 스테이지랑 C 스테이지는 이전 영상으로 숨겨진 방을 찾아가지고 제가 문을 열었는데 A 스테이지에 과연 있을까 하고 와봤더니 또 A 스테이지에 있네요. 이게 없었으면 바로 C 스테이지로 가서 이제 영원의 문으로 들어가서 엔딩을 보려고 했는데 엔딩일지 아닐지 또 모르지만, 자, 그래서 A 스테이지에 이게 있길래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. 부수기! C 스테이지에 있는 이 도끼로 부수고 들어옵니다. 자, 또 물이 떨어지는 그런 폭포수가 있는 곳이 있죠. 그러면 또 내가 또 숨겨진 저곳에 가서 블록을 또 맞춰야 된다는 소리죠. 제일 못해요. 제일 못해. 제일 못하는 게 블록 맞추기야. 어려운 녀석들부터 꽉꽉 채우고. 이러면 안 되는데. 됐다. 오, 어려운 거였는데 생각보다 빨리 했어. 커넥터가 하나 있어요. 커넥터를 들고 쫄래쫄래 앞으로 가서 쫄래쫄래 가서 저기는 어떻게 가? 아, 저 뛰는 게 또 하나 있네요. 이렇게 들고 어려운 놈들부터 이렇게 들고 아, 또 안 될 것 같은 <laughs> 느낌이 들었는데 역시 안 되는. 아, 거기서 또 네가 왜 나오니? Oh my god. 이걸 넣을 데가 없고 이것도 오래 걸리겠다. 이래놓고 출발하는 게 편하던데.
아, 또 거기서 니가 왜 나오니? 아이, 정말. 그래. 어렵구나. 아이야, 어렵구나, 아이야. 저놈들이 제일 어려우니까 저놈들을 먼저 끼워놓고. 아, 세 줄짜리가 또 없네. 하, 그 뭐니, 또, 또 안 되잖아. 아, 너무 어려워, 이런 거. 이런 거 짱 싫어. 이런 거 너무 싫어. 아, 못해, 또. 이놈이 마지막까지 남아있으면 안 된단 말이지.
복잡하다. 심경이 너무 복잡해. <laughs> 이 막대놈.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은데, 뭔가 느낌이. 아, 이게 어디 들어가도 이상한데. 아, 얘네가 부족해. 들어갈 곳이. 아우, 정말. 아우, 정말 이렇게 만들어놨어. 이런 걸 왜 하게 만들어놔가지고 말이야. 머리 좋아지겠네, 쓸데없이. 넣을 수가 없네. 아, 뭐야, 대체. 어떻게 풀라는 거야, 대체. 대체가 어떻게 풀라는 거냐. 아, 이게 또 안 되잖아. 아, 미쳐버리겠네. 답답하죠, 여러분? 전 엄청 답답해요. <laughs> 장난 아니에요.
아, 이걸 뚫을 수가 없어. <laughs> 와, 리얼. 이렇게 답답할 수가. 아, 이건 또 여기가 안 들어가죠. 미치겠구만, 이거. <laughs> 하루 종일 이거만 하고 앉아있겠네, 이거 지금. 뭔데, 이게 대체. 얘부터 해야 돼요, 얘부터. 이놈들이 어려우니까. 요놈들이 날 스트레스 받게 하니까. 아, 소름이다. <laughs> 소름이네. 요놈이랑 저 멀리 보이는데 누가 빨간색인지 보이지가 않아. 날아가면 보일라나? 뭐 또 필요하잖아. 또 드레너님의 기억과 오디오 메시지와 함께 들어보자.
문서들을 살펴본다면 내 시대 사람들이 문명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주장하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냥 죽는 게 낫다고들 하죠. 그런 냉소적인 사람들이 매우 많아요. 당신은 그들의 터무니없는 소리에서 벗어나길 바라요. 예전의 나처럼 말이죠. 당신이 그 파일 속에서 뭔가를 발견하길 바라요. 노래, 서적, 영화, 혹은 게임처럼 우리가 좋아할 만한 것을요. 만약 그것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세상이 얼마나 불행해질지 알 수 있는 것을요. 전 정말 그러길 바라요. 왜냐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이 모든 걸 지키기 위해 수없는 희생을 치렀거든요.
무슨 희생을 대체 치른 걸까요? 날 위해서 사람들이 많은 희생을 치렀다고 하는데 참 궁금하죠? 된 것 같아. 아, 이건 좀 쉽게 했다. 웬일이래? 큐브가 있네. 자, 큐브를 이제 저 녀석 고정시켜야죠. 뿅. 그 다음에 여기 아마 그 펜이 있나봐요.
저 안에 펜이 있네. 아, 이거 많다. 이거 많으면 싫은데. <laughs> 이거 많으면 싫은데. 이거 많은 거 싫어. 아, 웬일, 와, 씨, 웬일로. <laughs> 웬일로 이렇게 멘사 회원처럼 풀었네. 네. 설치하고, 잡고, 슝, 얍. 날아가는 게 또 있네요. 아, 보고 날아가는 거. 트레너님의 기억이 어디 숨어 있으려나? 숨어있나? 그렇진 않네요. 자, 또 저희 친구를 깨우려면 또 블록 맞추기를 해야 돼요. 너무 놀라워. 블록 맞추기의 세계야. 숨겨진 거 없겠죠? 따로 없네요. 자, 또 친구 로봇을. 좀 쉽다. 보기에는. 보기에는 좀 쉽다. 너무 쉬운데? 웬일이야? 자, 세 번째 로봇 친구. 석관 안에 로봇이 들어있는 것도 참 신기하죠, 그쵸? 돌로 된 거 안에 이렇게. 뭘 위에 이렇게 더 놔뒀을까? 이 친구의 이름 뭘까요? 앞에 유리엘이랑 바라키엘이었나? 그 친구 하나 있었고, 이 친구도 무슨 L로 끝날 것 같은데? 뭐야? S3, L4, PL. <laughs> 무슨 소리야? S3, L4, PL. 친구도 뭐 글을 쓰겠죠? 똑같은 글을 쓰는 것 같아요. 그쵸? 뭐 메신저다 뭐 이런 거. 그쵸? 뾰로롱 하고 사라지겠죠. 어딨지? 자, 저희는 이제 A, B, C 스테이지에 각각 존재하는 한 명의 그 로봇 친구들을, 메신저라고 하는 로봇 친구들을 구해냈어요. 이 친구들이 엔딩에 무슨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, 뭐 도와주는 역할을 하거나 이러지 않을까 싶은데, 자, 일단은 오늘은 A 스테이지에 이렇게 숨겨진 문을 찾아서 뚫고 가봤습니다. 자, 다음은 C 스테이지로 올라가서 제가 영혼의 문으로 들어가는 영상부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에 엔딩으로 찾아뵙도록.